마지막으로 은혜가 전해주는 WKBL 소식입니다. 어떤 소식이 있나요? 이번 주는?
없다니까요.
없어요?
네.
<laughs> 아, 없어요? 아, 전 있는 줄 알았는데.
이번 주에는 네, 특별한 소식이 없네요.
네. 저희가 네, 특별한 소식은 없는데 그냥 저희끼리의 소식이에요.
네. 네. 제가 사실 요번 주 경기장 가서는 굉장히 바빴어요.
저희가 네. 네.
왜냐면 선수들하고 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면서 그 소식을 전했어야 되는데 제가 다른 카메라를 들고 일하는 일이 조금 있어가지고, 네.
아, 네. 그게 나중에 영상으로 나오나요?
모르겠어요. 저희 PD님이 좀 시켜가지고 제가 선수들한테 어떤 올스타 메시지들을 좀 촬영하고 다니느라고 선수랑 얘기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아, 아, 일을 하느라 우리 리포터, 진짜 리포터 역할을 하느라고.
네, 일하느라.
네.
WKBL 소식 하나 있다.
뭐요?
신한은행이 이제 BNK전 이제 저희 중계했잖아요.
네.
신한은행이 BNK 부산 경기 이제 토요일 날 2시 경기였었는데 그 경기를 승리하기 위해서 수요일 날 내려갔다고 합니다.
네. 수요일 날, 그러니까 토요일 경기였는데 수, 목, 금 굉장히 오래 있었네요.
네. 네. 그렇죠. 이제 부산은 모든 팀들이 사실 가기 되게 부담스러워 하잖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컨디션 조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밤에 이동을 하게 될 경우 버스를 타고 가게 되면 4-5시간 가거나 또 비행기를 타려면 사실 신한은행은 공항이 또 그 근처니까는 인천이고 하니까 김포공항을 가더라도 근처니까는 비행기를 타도 충분하지만 사실 우리은행이나 다른 팀들 같은 경우는 또 비행기를 타기도 애매한 위치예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4-5시간씩 버스 타고 가고 그러면 이제 다리도 무거워질 수 있고 어떤 바이오리듬도 깨지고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제 우리은행 같은 경우도 3일인가 거의 그 정도에 내려갔대요. 부산을 내려가는데 네, 수요일에 미리 거의 3일 전쯤 내려가가지고 또 선수들도 거기서 휴식하면서 호텔 생활하면서 또 나름대로 또 컨디션 조절을 하고 또 경기를 풀었다고 합니다.
수요일 날. 저희도 그날 중계가 있어서 김은혜 해설위원도 부산으로 다녀왔고 처음 가셨죠?
네, 올 시즌 사직 경기장 처음 갔는데 체육관이 진짜 크더라고요.
사직체육관? 네. 네.
그래서
저도 갔다 왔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새벽 6시인가?
맞아, 일어나가지고.
예, 일어나가지고 SRT 타러 간다고 오전에 가서 당일날 중계하고 끝나고 맛있는 거 먹고 바로 SRT 타고 또 바로 올라와서 네, 부산 당일치기 여행을 했었죠.
맞아요. 네. 2시 경기이기 때문에 주말은 또 2시 경기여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아침부터 부지런을 떨면서 다녀와야 됐는데 하여튼 저는 무사히 잘 다녀왔고 사직구장은 처음이었는데 굉장히 크고 좀 그러다 보니까 좀 선수들 되게 붕붕 떠있는 느낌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저희가 부산 다녀오면서 또 저희 채널과 관련된 또 내용을 또 짧게 하나 찍었는데 그 내용도 곧 조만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두 번째로 구독자 댓글 Q&A 시간인데요. 자, 이번 주에 또 댓글 올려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빨리빨리 내용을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브라이트님이 올려주셨는데, 저는 고루고루 응원하지만 아무래도 지고 있는 팀을 더 응원하게 되던데요. 약간 저랑 비슷하신데요. 혹시 김은혜 해설위원님은 해설 중에 어느 한쪽이 잘하길 바라는 마음은 안 드시는지, 혹시 그런 마음이 든다면 어떻게 중립을 유지하시는지 마인드 컨트롤 궁금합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있나요?
근데 있죠, 있죠.
그러니까 막 한 팀이 너무 지고 있거나 그러면.
사실은 특정 팀을 응원하진 않아요. 특정 팀을 응원하진 않는데, 이제 그 경기 경기마다, 아, 오늘은 이 팀이 조금 잘했으면 좋겠네?
아, 맞아.
네, 그게 있죠.
맞아요.
왜냐하면 경기의 재미를 위해서. 저도 한쪽으로 one side 게임이면 아무래도 힘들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는 좀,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는 팀이 잘했을 때 어떤 환호성이라든지, 와, 막 이런 게 나오는 편이고, 글쎄요. 뭐, 물론 이제 양팀 다 잘하는 위치면은 사실 그 부분은 늘 중립인 것 같아요. 근데 한 팀이 조금 떨어지는 팀이면 이 팀이 조금 뭐 3점슛을 넣어도 제가 좀 더 환호성을 크게 하는 것 같고 어떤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기본적으로는 중립인데 어떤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좀 더 뭔가 지고 있는 팀이 갑자기 역전을 한다거나 아니면 막 치고 분위기가 올라온다거나 그러면 그쪽에 약간 목소리를 좀 더 힘을 준다.
네. 음,
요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 기본적으로는 뭔가 못하는 팀이 있거나 그러면 응원을 하거나 하진 않는다는 거.
음. 네.
네.
그러니까 되게 오해를 하지 말으셨으면 하는 게 이제 제가 특정 팀 우리은행을 더 좋아하는 것 같다.
우리은행.
이거 진짜 절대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네. 우리은행 대출도 없습니다. 네.
네, 우리은행 대출도 없고 우리은행은 제가 은퇴한 이후로 뭐 감독님이랑 밥 한두 번 먹은 거 말고는 뭐 그거야 사실 다른 감독님이랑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laughs> 그렇죠.
네, 제가 그 우리은행 프랜차이즈 선수로서의 어떤 혜택을 누렸던 건 단 한 가지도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건 계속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김은혜 하면 우리은행이기 때문에.
맞아요. 늘, 늘 그렇게 생각하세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저는 어쩔 수 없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약간, 우리은행, 이제 제가 뭐, 페이스북 같은 데 보면 과거 사진 하면서 막 뜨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가끔씩 풋풋했던 모습을 좀 쉐어하고 싶은데, 네, 우리은행 여기 옷이 다 이름 써 있으니까 괜히 좀 우리은행 응원하는 거 그런 생각을 하실까봐 제가 그런 거 굉장히 조심하고 신경 쓰고 있어요.
아, 우리은행을 또 쉐어하니까. <laughs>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잘하길 바라는 마음이 들진 않는다.
네.
하지만 흥행을 위해 좀 목소리를 내는 부분은 있다.
맞아요. 네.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정택님, 됐고 이경은 짱. 이거 좀 약간 유명한 멘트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 멘트는 진짜 유명해요.
네.
예전에 과거부터 정말 제가 이경은 선수랑 우리은행에서 함께 뛰던 시절부터 늘 예전에는 뉴스 기사에 댓글 쓸 수 있었잖아요.
네, 네, 네.
모든 이경은 선수의 댓글이나 여자농구 댓글에는 늘 됐고 이경은 짱이 달렸어.
<laughs> 아, 그래서 이걸 달아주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 이분이 달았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근데 됐고 이경은 짱은 유명해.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달아주신 거죠. 네네.
맞아요.
자, 이런 내용이 있다는 거. <laughs> 네. 그리고 JSL님께서 얘기해 주셨어요. 삼성의 이명관 선수는 공격에서 임팩트도 크고 받아먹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가 만들어서 하는 득점에도 능한 것 같은데 출전 시간에서 강유림 선수에게 뒤지는 듯 보입니다. 이명관 선수의 수비력 때문인가요? 자, 이거는 수비력 때문인가요?
조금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성생명이 보면은 수비를 되게 중요시하는 팀이에요.
네. 네.
이제 다만 골대를 지키는 수비보다는 어떤 뺏는 디펜스를 되게 많이 하는 팀이거든요. 저 그런 면에 있어서 이명관 선수가 수비에서, 그러니까 뺏는 디펜스를 한다는 거는 뺏는 디펜스를 하면 뒤에서의 로테이션이 정말 잘 돼야 되거든요.
네.
왜냐면 결국에는 골을 먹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아, 그쵸.
근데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 이명관 선수가 공격력은 좋지만 좀 수비에서의 로테이션 멤버에는 약간은 강유림 선수보다는 조금 뒤처져 있는, 그런 면이 있어서 그래서 조금 출전 시간은 강유림 선수보다는 좀 적은 것 같아요.
이명관 선수의 팬분이신 것 같은데 약간 알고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좀 알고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네.
네.
그래서 약간은 아쉽지만 공격력은 정말 좋더라고요.
약간, 네.
슛도 좋고 스피드도 빠르고 예.
맞아요. 슛타임도 빠르고 이제 정말 대학 시절의 별명이 르브론이었대요.
관브론?
네, 관브론. 네, 관브론이었는데 그만큼 파워풀하고 거기다 외곽슛도 있고.
네.
근데 가끔 보면 조금 슛 타임이 빠르긴 빨라요. 그러니까 그 빠르다는 의미가 슛 타이밍이 빠른 것보다는 어떤 공격의 흐름에서 되게 이 타이밍에 하기는 좀 빠른데 하는 그런 템포에 슛을 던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럴 때는 사실 리바운드 참여가 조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전체가 모두가 아는, 그러니까 우리 동료가 아는 타이밍에 내가 슛을 던져야 동료들이 리바운드 가담을 해주는데 나 혼자만 아는 슛 타이밍에 던지면 그 리바운드 참여 횟수가 좀 아무래도 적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쵸. 네. 그쵸. 네. 네. 이명관 선수의 수비력이 상승하기를 기원합니다.
네, 기원합니다.
<laughs> 네. 자, 마지막으로 자, 데빌스 4644 김민호님께서 올려주셨어요.
네.
선수들은 경기 중에 손을 농구화 바닥에 닦는 걸 종종 보는데요.
네.
손을 닦는 걸까요? 농구화 바닥을 닦는 걸까요? 손이라면 농구복 하의에 닦는 게 좋을 것 같고 농구화 바닥이라면 손으로 잘 닦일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이런 거 많이 하죠.
네.
막 이렇게 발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도 농구를 해보면서 그런 거 많이 하는 걸 봤는데 저는 안 했는데 그런 아마추어 선수들도 그런 걸 꽤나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먼지가 묻어서 그 먼지를 떼기 위한 거라는 게 맞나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저도 많이 했어요. 저 손바닥으로 발 되게 많이 닦았고, 그 손이 미끄러워서가 아니라 발바닥이 이게 그 밀리는 느낌이 이게 물걸레로 닦기에는 또 다른 느낌이 있어요.
진짜요?
그래서 그럴 때는 약간 손바닥 좀 되게 더러운데, 더럽긴 해요. 왜냐면 손바닥을 이용해서 그 신발바닥을 닦는 게 더러운데, 그렇게 닦고, 제가 옛날에 박혜진 선수 같은 경우는 그거 닦은 다음에 자기 구렛나루 맨날 만졌거든.
그쵸.
<laughs> 발바닥 닦는 게 박혜진 선수 주특기였거든요, 예전에.
역시 독해.
했는데 그러고서 자기 구렛나루 맨날 만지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머리를 완전 쫙 묶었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 발바닥 닦는 버릇은 조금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네, 안 하는 것 같아요. 저 못 봤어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저 선수 시절에는 박혜진 선수 주특기가 그거였고 또 지금은 그 발바닥 찍찍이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 뜯어내는 그 찍찍이에다가 많이 찍거나 아니면 이제 물걸레에다가 발 먼저 닦은 다음에 찍찍이에 찍고 이제 나가고 좀 그렇게 해서 가끔가다 발바닥 닦는 선수들 있는데 요즘에 조금 거의 많이 없어진 편이고요.
논슬립. 그게 이제 또 하나의 뭔가, 그러니까 그 논슬립을 해서 탁탁 하더라도 약간 의식적인, 그러니까 발바닥을 만지고 구렛나루를 만지는 것 같은 그런 약간 그 야구 선수들이 타석에 서면 박한이 선수라고 알아요?
음, 음, 음. 네. 응, 응,
삼성 라이온즈에 지금 은퇴했는데 그 선수가 이렇게 탁 타석에 서면 뭐 하고 뭐 만지고 막 이렇게 자기만의 루틴이 있어.
응. 어, 맞아요.
근데 그 루틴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옛날에 지금 이제 옛날에 이제 저보단 선배 언니인데 모 코치님 같은 경우는 <laughs>
그럼 우리은행 코치님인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누구라고 말할 수 없어.
<laughs> 네.
모 코치님 같은 경우는 우리은행 아닙니다. 어, 침 뱉고 발바닥 닦고.
근데 저도 그런 경우 좀 봤어요. 아마추어 선수 중에.
네. 침 뱉는, 예전에는, 지금은 침 뱉는 사람 없어요. 근데 그때 막 침 뱉고 발바닥 닦고 그러신 분들이 조금 있었죠.
그치. 네. 알려고 하지 마시고 댓글도 달지 말아주세요.
네. 네, 댓글 달지 마세요.
<laughs> 네.
<laughs> 나 욕먹기 싫어.
왜냐면 네, 선배기 때문에 물어볼 수 없습니다. 네.
물론 우리 유튜브를 안 보실 수 있어요. 그 선배님이.
<laughs> 네네네. 점점 저희 구독자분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볼 수 있다는 거.
네. 네.
네.
아주 빨리 1000명 돼서
저희가 아직 1000명은 안 됐고요.
네.
곧 이제
근데 정말 수직 상승하고 있거든요.
네.
아직까지 그래서 제가 구독자를 오픈하지 않았는데 1000명 이제 조금 되면은 이제 그때는 어떤 이벤트도 좀 하고.
그렇죠.
네.
주변에 많은 분들께 저희 1층에서 떨어진 이효리 채널을 많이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자분들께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세 번째 은혜가 전해주는 WKBL 소식까지 전달해 드렸고요. 이번 주도 아주 알차고 재미있는 소식들이 참 많았어요.
네.
네, 이제 3라운드가 시작이 됐고 저희 WKBL 많이 시청해 주시고 저희 1층에서 떨어진 이효리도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 더 재미있고 좋은 소식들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